먼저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모두가 다 2022년도 마지막 날, 또 2023년도 새로운 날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마음으로 올 한 해 2023년도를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2023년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은 외울 수도 있는 말씀이에요. 먼저 첫 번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0절 말씀 앞에 상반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입니다. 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하는 말은요, 과거의 일회적인 행위가 계속해서 지금까지 현재까지 되어져 온 완료형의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고 지금까지 계속되어서 현재까지 못 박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혔고 지금도 계속해서 지금 못 박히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그냥 관념적인 것이 아니라 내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리스도께서 혼자 나를 버리고 나만 혼자 십자가에 못 박힌 게 아니고 누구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고백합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사는데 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십자가의 죽음이 그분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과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리고 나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말은 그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다, 또 나의 모든 죄에 대하여 예수님이 죽으셨다라고 하는 의미랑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내 옛사람은 이제 죽었다, 그런 의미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이 갈라디아서 5장 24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내 모든 정욕과 욕심을 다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그게 크리스찬이고 그리스도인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번만 십자가에 못 박힌 게 아니고 사도 바울이 그랬듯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시간부터 지금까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 옛사람은 죽었다. 나의 모든 정욕과 욕심은 십자가에서 죽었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 모든 혈기도 욕심도 정욕도 또 모든 나의 못된 것 다 옛사람 십자가에 못 박았다. 지금도 못 박고 있다 라고 말씀하는 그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것은 먼저 옛 것을 버려야 됩니다. 내 예전에 갖고 있는 고정관념도, 내가 가지고 있는 옛 것, 내 모든 옛 죄들, 내 모든 정욕과 욕심들을 십자가에 다 못 박고 새로 출발하고 새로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옛 것을 가지고 있으면 옛 것에다가 새 것을 아무리 입혀줘도 거기 누더기 냄새가 나고 옛 것이 새 것을 정말로 집어삼킬 정도로 악취가 나고 썩은 내가 풀풀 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다 이제 2023년도 새해가 밝았으니까 옛 것을 벗어버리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내가 계속해서 죄를 지었다면은 그 죄의 모든 사슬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다 벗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교만과 독선과 모든 아집과 고정관념과 욕심과 정욕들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다 벗어 던져버리고 홀가분하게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의 말씀에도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돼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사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피조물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옛 것을 따라가고 세상에 좇는 구습을 자꾸 따라가려고 하고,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떤 제자가요, 스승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수도사인데, 아유 스승님, 자꾸 세상이 나를 부릅니다. 나는 자꾸 세상을 떨쳐버리려고 하는데 자꾸 세상이 나를 불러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승님이 제자를 데리고 나무 하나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를 껴안으라 그랬어요. 껴안으라 그러고 이 스승님이 이 제자를 이제 떼내려고 하는데 이 제자가 말이죠, 계속 그 나무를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승님이, 야, 너 먼저 그 나무를 좀 힘을 빼고 네가 힘을 빼야지 내가 너를 이 나무에서 떨어뜨리지 않느냐. 왜 자꾸 붙잡고 있느냐. 스승님이 이 제자한테 세상이 너를 부르는 게 아니고 네가 세상을 붙잡고 있는 거다. 아니, 간단한 거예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옛사람을 벗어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럴 게 아니고요. 나무를 계속 붙잡으면서 나를 떼줘라 떼줘라 할 게 아니고, 세상을 좋아하면서 세상을 짝하면서 세상을 좋아하면서 자기가 세상을 버리지 않고 있으면서 세상하고 멀어지길 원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잡고 있는 두 손을 놔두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데에 여러분이 나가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새 사람을 자꾸 입는 것보다 그 먼저 전에 옛 사람을 벗어버리는 게 먼저예요. 옛 것을 벗어버리고 구습을 쫓는 악습들을 벗어버리고 죄의 습관도 잘못된 모든 습관들을 다 벗어버리고 주님 안에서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도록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를 먼저 따라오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뭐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이다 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다 버려야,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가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옛것, 그것을 다 십자가를 벗어버리고 우리 주님 앞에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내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중에 그런 찬송가가 있어요. 주와 죽으면 주와 함께 살겠네. 또 견디면 주님과 다스리리. 왕과 제사장 되어 주를 섬기며 다스리리 주와 함께. 다스리리 영원토록. 주와 죽는데 주님과 함께 산대요. 이게 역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진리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내 정욕과 욕심을 내가 십자가에서 다 거기서 죽었다라고 할 때 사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2023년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축복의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나를 부인하는 거. 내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그 지금까지 현재 계속해서 못 박고 우리 주와 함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교회에 채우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20절 말씀 다 같이 또 읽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할렐루야. 여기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라는 말은 원문 번역 성경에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이제 나는 십자가에 못 박았고 더 이상 나라고 하는 존재가 사는 게 아니고 내 안에 누가 사신다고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속에 누가 산다고요? 그리스도가 산다고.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살아가는 삶은 뭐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에요. 따라합니다. 예수 죽음 나의 죽음, 예수 부활 나의 부활. 그러니까 세례를 받을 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지 않습니까? 그때 침례를 받는 사람들은 물 위에 물 아래로 내려가요. 그러면서 내가 우리 주 예수님과 함께 모든 죄가 죽었다. 내 정과 욕심들이 다 죽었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다시 일어날 때는 예수님과 함께 나는 살았다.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부활한다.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영원히 산다라는 것의 의미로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사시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옆에 분에게 그리스도께서 당신 안에서 사십니다. 시작.
이걸 믿으셔야 돼요. 그리스도와 내가 연합돼 가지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걸 믿어야 돼. 예. 나는 옛사람은 이제 벗어버렸어. 여러분 송구영신예배 때만 당신은 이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맨날 그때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부터 새로운 피조물이 이미 된 거예요. 따라합니다. 이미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송구영신 예배할 때만 드리는 거예요? 아니면 지금도 계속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지금도 내 안에서 계속해서 그리스도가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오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내 생각과 감정과 내 모든 생활을 다스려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이끌어가 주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내 육신적으로는 혈기내고 짜증내고 화내고 미워하고 그냥 살인하고 그런 마음이 막 일어나는 것은 그건 육체의 마음이고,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마음은 우리를 어디로 이끌으세요? 사랑으로, 용서로, 화평으로, 절제로, 믿음으로, 성령 충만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말씀으로 이끌어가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 모든 자는 내가 나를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삶이 아니라 내 주도권, 나의 생애의 통치권을 그리스도에게 드린 거예요. Lordship을, 주권을 그리스도에게 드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대로 감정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내가 살아가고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면서 영생을 맛보며 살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2023년도 내 마음대로 살지 말고 내 안에 계시는 누구로? 그리스도로 살아가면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는데, 그 말씀이 뭐예요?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시면 여러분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이에요? 예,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시면 여러분 못할 거 없어요. 다 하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역사로 다 하게 되는 거예요. 나는 못하죠. 나는 부족하고 나는 약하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니까 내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께서 살아서 역사하시도록 그 자리를 내어드리면서 그분께서 하시도록 그 자리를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 20절의 말씀을 제가 참 좋아하는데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여기게 하려 함이라. 따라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게 하려 함이라. 내 몸에서 누가 존귀케 되게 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게 하려고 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몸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을 통해서 존귀하게 되게 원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2023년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에 이렇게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응원했으면 좋겠어요. 옆에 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도님 몸을 통하여 시작. 그리스도가 존귀케 될 것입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존귀케 될 것입니다. 한 번 더 하면 우리 사업장을 통하여, 우리 직장을 통하여, 우리 자녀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존귀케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 가지고 2023년도를 살아가는 축복의 주인공이, 기적의 주인공이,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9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사도 바울을 통하여 성령의 감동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여러분 속에서 사도 바울 속에만 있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하면은 지치죠. 우리의 힘으로 봉사하고 우리의 힘으로 전도하고 우리의 힘으로 목회하고 그러면 지쳐요. 낙심하고 사람 보고 세상 보고 환경 바라보면 지치고 힘들어요. 그런데 그걸 또 기억해야 돼요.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내가 수고하노라.
성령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면 내가 수고해도 힘이 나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함이라. 그러면서 성령님이 나를 주관해 주시면서 내 속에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해요. 내가 내 힘으로 하려고 그러면 제일로 힘든 게 신앙생활이다. 그런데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니까 그분이 나에게 힘 주시면 수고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는 에너자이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분은 능력이 다함이 없어요. 전능하신 주님이 우리의 예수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 예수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우리 2023년도가 될 때 주님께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승리하게 되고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영화 중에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 그 마지막 대사가 이 영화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고백 장면으로 유명합니다. 거기 남자 주인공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성격적인 문제로 제대로 된 사랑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어요. 근데 이 남자 주인공이 모든 것을 변화시킬 강렬한 사랑을 경험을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여자에게 이렇게 마지막 대사에 고백을 한 거예요. 당신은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들어요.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만나면은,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만나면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분 때문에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렇게 만들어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아주 게으르고 약하고 부족한 사람인데, 예수님의 사랑이 나에게 쫙 오니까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너무나도 그분이 좋아서 내가 점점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나도 전하고 싶어서 더 좋은 사람으로 변하는 거예요. 2023년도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2023년도 예수님과 함께 있기만 해도 우리의 나쁜 것들이 좋아진 것으로 변화됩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면 나의 나쁜 것들이 다 변화된다.
저절로 바뀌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를 정말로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삶과 그분의 모습대로 우리를 바꿔주실 줄로 믿으시고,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그 마지막 대사처럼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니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고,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예수님 때문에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2023년과 같아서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더 예수님을 만나고 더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 때문에 더 인격이 멋있고 이전보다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20절 같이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삶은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정욕과 욕심을 다 부숴버리고 다 못 박아버리고 새로운 사람을 입고 그리스도와 함께 내 안에서 그분이 존귀케 되기 위하여서 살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본문 말씀에 세 가지의 변화가 나오죠. 나 대신 그리스도로 이 중심축이 바뀌는 거예요. 맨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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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했던 사람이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님, 예수님으로 바뀌는 변화. 두 번째 변화는 율법 대신에 믿음으로 바뀌는 변화예요. 그 옛날에는 율법적으로 쪼개고 가르고 늘 못마땅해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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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잣대로 살아가던 삶이 믿음으로 변화돼서 복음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세 번째 변화는 옛사람 대신 현재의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나에서 중심축이 그리스도로 변화되고 율법으로 말미암아 늘 정말로 사람을 가르고 늘 사람을 못마땅히 여기고 은혜가 없이 복음이 없이 기쁨이 없이 늘 짜증냈던 사람이 율법으로 변화돼서 믿음으로 변화가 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옛사람이 다 청산되고 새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고린도전서 후서 5장 15절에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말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고 이제부터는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삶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2023년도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옆에 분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당신 자신을 위해 살지 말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삽시다. 시작. 할렐루야. 2023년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이제 더 이상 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삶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꼭 있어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우리 찬송하는데요. 우리 찬송할 때 정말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삶, 그 믿음 가지고 우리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우리 이 찬송하면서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님과 같이 가겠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300.